주님의 은혜가 풍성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8장 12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오늘 말씀 12절에 보면 우리가 빚진 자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누구입니까? 구원받은 성도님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왜 빚진 자라고 말씀하는 것일까요? 물질에 빚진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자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라고 했는데 어떤 은혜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완벽하게 이루어 놓으신 구원을 믿음으로 그냥 받은 은혜, 거저 받은 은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구원을 어떻게 이루신 겁니까? 자신의 전부를 다 희생해서 구원을 이루신 거죠. 하나님이 지극히 무한한 영광을 가진 하나님이 죄인처럼 되셔가지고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으심으로 구원을 이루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이 뭐냐면 이런 엄청난 은혜를 받은 성도는 그렇다면 평상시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가. 자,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에 빚진 자가 항상 가져야 될 생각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 <clears throat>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요. 더 이상 육신에게 지고 살지는 않겠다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더 이상 육신에게 지는 삶, 지고 사는 삶은 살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로마서 8장 12절 13절, 오늘 말씀 12절 13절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자, 여기 보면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육신이란 어떤 것이냐면 단순히 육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육체가 아니라 마음속에 있는 정욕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 되냐면 이제는 마음의 정욕대로 살지는 않겠다는 생각을 해야 한다라는 말씀이 됩니다. 자, 그런데 왜 바울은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까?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이 말을 왜 하는 겁니까? 당시에 어떤 사람들이 있었느냐 하면 육신대로 살면서도 전혀 문제의식이 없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많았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왜 이런 생각을 하는 거냐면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죄가 영원히 사함을 받는다는 것을, 그 진리를 오해한 겁니다. 어떻게 오해했냐면 죄를 지어도 괜찮다. 예수님이 오셔서 무조건 죄 용서함을 주니까 죄를 막 짓고 삶을 막 살아도 괜찮다. 이렇게 잘못 생각했다라는 거죠. 그 죄를 지면서도 양심의 가책도 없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지금 이런 점을 지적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영원한 죄사함의 은혜가 있을지라도 육신에게 그냥 지는 삶을 그냥 용납해서는 안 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왜 그렇게 해야 되는 걸까요? 성도는 예수님의 엄청난 은혜에 빚진 존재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은혜는 어떤 은혜입니까? 실로 엄청난 은혜인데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고 죄인처럼 되셨고 세상에서 그렇게 고생을 많이 하셨고요. 고난을 다 겪으시고 급기야는 십자가에서 자신의 전부를 다 찢으시고 피를 흘리셔서 죄값을 대신 지시고 죽으셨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은 겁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처절하게 희생을 해서 이루어놓은 구원을 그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이걸로 우리가 구원을 얻은 거 아닙니까? 자, 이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반드시 죄를 없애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처절한 은혜와 그 간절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안다면 우리는 절대로 죄를 그냥 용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무언가 대항하는 게 있어야 되고 죄와 싸우는 그런 노력이 있어야 마땅한 태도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죄의 세력은 우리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죄를 자꾸만 지을 때 슬퍼할 줄은 알아야 되고 탄식할 줄은 알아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 은혜를 생각하면서 죄를 지을 때마다 즉시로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또 성령님을 보내주셨으니까 날마다 기도함으로 성령 충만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육신에게 지지 않겠다는 그런 결단의 생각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은혜에 빚진 자가 항상 가질 생각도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겠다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13절 읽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자, 여기 보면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죽인다는 말의 의미를 좀 생각해야 됩니다. 이 죽인다라는 단어는 생명을 없앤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생명을 없애는 게 아니라 활동을 중지시킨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는 다시 생각해 보면요, 몸의 행실, 곧 마음속에 죄의 세력을 어떻게 어떻게 해서라도 중지시킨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중지를 시키는 겁니까? 죽일 수는 없고요, 없앨 수는 없는데 활동을 중지시키는 거다, 이런 의미인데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지속적으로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지속적으로 성령님을 의지하면 자동적으로 죄의 생각을 멈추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죽인다라는 단어의 시제가 현재형인데요. 계속 죽인다, 그러니까 계속 성령님을 생각한다, 현재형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라고 당부하고 있냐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끊임없이 기도하는 삶을 살라는 것이고요. 빌립보서 4장 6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모든 일에 기도하는 삶을 살아라. 그러면 성령님을 계속 생각하게 되는 거고, 몸의 행실, 죄의 생각을, 활동을 멈추게 만든다. 자, 이런 말씀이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은혜에 빚진 사람으로서 우리들은 끊임없이 성령님께 기도하고 의지하는 삶을 잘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은혜에 빚진 자가 항상 가질 생각도 뭐가 있을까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누리고 산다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14절 읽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은혜에 빚진 자가 가질 적극적인 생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좀 더 긍정적으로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누리고 살자, 이런 생각을 하라는 거죠. 빚진 자라고 해서 항상 송구스러운 태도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이고요. 은혜에 빚졌지만 왜 하나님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까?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자녀로서의 권세자로서의 삶을 살라고 은혜를 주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자, 그러므로 여러분 이 권세된 것을 이제 누릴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간절한 바람이라는 것이죠. 이걸 이해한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이제는 은혜 받았지만 그 은혜 받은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누리고 살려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떤 생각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과 우리는 친아버지와 자녀인 관계를 누려야 된다라는 거죠. 마태복음 7장 11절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리고 하나님의 그 영원한 사랑에서 절대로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그 엄청난 사랑받는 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로마서 8장 38절 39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자, 여러분, 은혜에 빚진 자로서 죄와 잘 싸우시고 자녀 권세를 잘 누리시는 삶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성도로서의 바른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